아, 관종. 예.
관종?
응, 돈 없어.
없어요?
예, 돈 없어. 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여기는 몽골 울란바토르입니다. 오늘 이제 몽골에 온 지 이틀째 되는 날인데 새로운 나라에 왔으니까 물가를 좀 알아보려고 지금 시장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숙소에 샴푸랑 뭐 이것저것 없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따 오후에는 생필품을 좀 사려고 마트에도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제가 지금 버스를 타고 갈 건데 몽골은 버스를 탈 때 카드가 꼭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현금을 내면 벌금을 낸다고 합니다. 카드가 이렇게 생긴 카드인데 방식은 우리나라 티머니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3800 투그릭이었으니까 대충 한 1500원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이 몽골 돈은 예를 들어서 1000 투그릭이면 한 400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간단하게 계산하려면 4배 한 다음에 0 하나 빼면 되겠죠? 버스비가 500 투그릭이니까 대충 200원 정도 하네요. 이제 여기 어디에 시장이 있다는데 요건가? 네, 이게 시장인가 봐요. 컨테이너 몇 개 쌓아놓고 여기서 물건 파시는 것 같아. 근데 식자재 이런 느낌이라서 딱히 살 거는 없어 보이기도 하고, 이 쌀 같은 것도 팔고 갈색 설탕. 아, 이 안에도 있네. 여긴 이제 과일 코너 같아요. 바나나? 바나나 좀 먹을까? 바나나 이거 4개짜리가 3,500이니까 한 1,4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 복숭아인가? 바나나 하나 먹자. Thank you. What is this? Apple? 아, apple. Thank you. 사과가 이쁘게 생겼네? 이게 뭐지? What is this? Grape? 아, 이게 포도래요. 신기하게 생겼네. Thank you. 여기는 이제 식자재 코너 같은데 <laughs> 소시지를 이렇게 파네. 네, 치즈 같은 것도 막 팔고, 이게 식용유 같은데 5리터에 한 10,000원 정도? 당장 먹을 게 있으면은 좀 사 먹고 싶은데 그런 건 없고, 여기는 식료품이나 식자재 이런 거 파는 것 같아요. 한번 그냥 쭉 둘러보자. <laughs> 근데 소시지 맛있게 생겼다. 이건 피망인가? 피망. 아, this price is 1 kilo? Thank you. 1kg에 피망이 6,000 투그릭이니까 한 2,400원 정도? 이게 다 키로 가격인가 봐요. 이제 계란 같은데 이거는 한 알이겠죠? 한 알에 한 100원 정도 하는 것 같네. 싼 거는. 위에도 뭐가 있나 본데?
위에는 완구랑 약품 이런 거 파는 것 같은데? 이게 뭐죠? Is it cheese? Cheese? This. 아로스?
Сая нэг бислэг.
One, just one. Okay? No? 아, 돈을 더 드렸네, 내가. Thank you. It's a cheese, right? Cheese. A snack? <laughs>
몽골에.
몽골에.
아.
아, thank you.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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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알아. 아, 굳은 치즈. Thank you.
Бислэг авах юм уу?
Just. 오케이, 오케이. 굳은 치즈라는데 엄청 단단하네. 이 제품을 좀 먹긴 해야 돼가지고 이따가 빵이랑 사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4,300 투그릭 줬으니까 대충 한 1,600원 정도 하는 것 같네. 네, 살 거는 다 사가지고 소시지 가격만 딱 한번 물어보자. 이게 맛있어 보이거든요, 제일. 아, excuse me, how much this? 아, 1 kilo? 아, thank you. 소시지 1kg가 13,500원이니까 한 5,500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보니까 고기는 1kg에 17,000 정도? 삼겹살이?
서울 인천,
인천.
인천,
네, 인천.
아, 관종. 예.
관종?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하셨다고?
예, 진짜.
아, 돈 벌러 가셨어요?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이거 2018 онд ирсэн гэхээр чи одоо өчнөөн жил 4 жил болчиход байна.
<laughs> Thank you.
예, 예.
Okay. Bye.
아이.
Okay. Bye.
예,
어?
마노통 안 먹었어.
에?
예, 안 먹었어. 안 먹어, 먹어, 먹어.
저 밥 먹었어요.
예, 안 먹었어. 안 먹어. 돈 없어.
없어요?
예, 돈 없어. 예. 아, yes.
뭔가 돈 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네, 나왔는데 보니까 요 근방 치안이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막 쓰레기 이렇게 돼 있고 옆에 신문지 깔려 있는 거 보니까 요 근방에 홈리스 분들이 좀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아까 노숙자분이 한 분 따라와서 자꾸 돈 달라고 하셔가지고 계속 도망왔는데 고맙게도 마동석 같은 분이 오셔가지고 구해주셨어요. 아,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데 경황이 없어서 못했네. 근데 대충 보니까 여기가 이제 초원지대다 보니까 고기값이 엄청 싸고 유제품도 많이 싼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 몽골이 약간 그 마동석 형님 같은 그 덩치 있는 분들이 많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과일값은 좀 비싼 것 같더라고. 한국만큼 비싼 건 아닌데 평균적으로 볼 때 좀 비싼 축에 속하는 것 같아요. 일단 시장에서 살 것도 다 샀고 여기서 볼만한 게 또 가공품? 이런 것도 파는 것 같던데 그런 거는 이따 마트 가도 다 있을 거니까 그거는 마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다 가격표가 안 붙어 있어서 하나하나 다 물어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힘드니까 가격표 붙어 있는 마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한숨 자고 나왔습니다. 제가 있는 숙소 근처에 대형마트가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것저것 필요한 것 좀 사고 가공식품이나 생필품 같은 것들 물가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몽골 사람들이 약간 말투는 투박해도 운전은 그래도 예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차들은 신호를 엄청 잘 지키는데 사람들은 뭔가 약속 같은 게 있나 봐요. 빨간불인데도 가끔 보다 보면 여러 명이 동시에 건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헷갈려요. 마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자마자 신라면이 반겨줍니다. 얼마야? 하나에 3,000투그릭? 1,200원? 외국에서 파는 신라면 치고는 싼 편인 것 같아요. 일단 샴푸를 사야 되니까. 바퀴약인데? 이거를 하나 사둘까? 여기가 바퀴가 안 나온다곤 하거든요. 근데 한 요만한 거? 동남아만큼 크진 않은데 일단 바퀴는 바퀴니까 7,800, 한 3,000원 정도 하는데 대신 파리가 엄청 많더라고. 하나 사둘까? 비누도 하나 사야 되거든요. 숙소에 비누가 없어. 900이면 얼마야 이거? 270원? 여행 다니면은 이런 휴지가 좀 중요하거든. 티슈가 하나에 500원? 비싼 것 같기도 하고. 깨끗한 나라가 있네.
이건 한 1,000원 하네. 다 몽골어로 적혀있네. 뭐가 샴푸요? 일본산 샴푸 같은데? 아, 비싸다. 한 10,000원 정도 하네요. 이건 한국 거 같고 바로 옆에는 일본 제품이 있는데 이게 살짝 더 비싸거든요. 근데 용량 차이인가? 이게 대충 4,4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뭐야, 여기 더 싼 샴푸가 있네? 2,800원. 이걸로 사야겠다. 네, 좀 둘러봅시다. 오자마자 제로코크가 있네. 제로코크 900ml가 3,000투그릭 1,200원. 이 노란 건 뭐지? 왜 얘는 노란 뚜껑이야? 제로 립톤이 있는데? 야, 이건 먹어야겠다. 500ml가 600원? 여긴 립톤이 많다, 종류가. 얘는 뭐야? 뭐 읽을 줄 알아야지. 여긴 이제 유제품 코너인데 내 생각엔 우유가 좀 쌀 것 같아요, 여기가. 아까 치즈도 그렇다시피 몇 밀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1리터 넘을 것 같은데 이만한 게 지금 2,000원 정도 하거든요? 싼 건지는 모르겠네. 우유를 안 마셔서. 이것도 우유네. 여기는 리터 써있다. 이거는 1리터인데 1,800원 정도 하네요. 여기는 이제 무설탕 우유 같은데 요게 4,000원? 대충 한 1리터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거 뭐야? 말우유인가? 별게 다 있네. 이게 지금 2리터거든요? 1700 투그릭이니까 한 대충 6,800원? 요 정도? 네, 이제 까까코너 좀 봐야지. 이게 그거 같아요. 이게 몽골 과자 같아. 2,500이니까 대충 1,000원 정도. 과자는 진짜 싸다. 비스킷 같거든요? 요거는 400원? 이것도 비스킷이네. 롯데샌드도 있어. 1,800원. 여기는 봉지 과자인데 꼬깔콘이 있네? 1,800원? 여기도 은근 일본 과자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쌀과자 같거든요? 포타포타가 뭐야? 이거 대충 3,500원 정도 하는데? 아, 여기 써있네. 쌀과자. 여기는 이제 커피 코너인데 여기 맥심이 은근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5,600원이거든? 20개입이? 이게 조그만 마트 가면은 봉지에 따로 담아가지고 낱개로 그렇게 팔더라고. 제가 호텔 처음 왔을 때도 저 맥심 커피를 주셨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인기가 많은 것 같아. 12,000원. 그리고 신기한 게 울란바토르는 스타벅스가 없어요. 아직 안 들어왔나 봐. 검색해도 안 나오더라고. 제가 여행 다니면서 유일한 취미가 스타벅스 텀블러 모으는 건데 좀 아쉬워. 아까 치즈 샀으니까 빵 하나 사야지. 식빵이 이게 지금 1,400원이거든요. 한국에서 1,400원이면은 이거 딱 절반 살 수 있지 않나? 이거는 바게트 빵 같은데 말랑말랑하네. 이 800원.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는 몽골 주스인가? 프루타? 과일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과일 주스. 여기에 1,200원. 1리터. <gasps> 싸다. 아, 여길 또 빼놓을 수가 없지. 맥주가 있네요. 1+1인데? 4,600원이면?
대충 1,800원에 두 캔 같은데? 한 캔에 900원. 맥주가 맞아 근데? 알코올 있는 거 보니까 beer 맞네. 와, 진짜 싸다. 맥주 한잔 할까 오늘? 이러면 안주도 사야 되는데. 카스도 있네. 카스 1,600원. 우리나라보다 쌉니다 이게. 맞다, 물을 안 했네. 물. 저 물 하나 사야 되거든요. 이게 5리터짜리인데 2,400이네. 4.5리터구나. 대충 1,000원 좀 안 하는 거거든요. 엄청 싼데? 이게 좀 고급물인가? 고급물은 5리터에 2,000원 정도, 6리터에 2,000원. 이거 하나 사자. 야, 씨, 살벌한데? 뭐 칼을 파냐? 좀 싸구려 칼이 한 15,000원 정도 하네요. 고급 칼은 28,000원? 콜롬비아 거네? 네, 이제 볼 거 다 본 거 같으니까 나갑시다. 오늘 이렇게 몽골 물가를 좀 알아봤는데 대체적으로 한국보다는 굉장히 저렴했던 것 같아요. 뭐든 간에. 그리고 고기가 굉장히 쌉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이렇게 찍어봤고, 그러면 영상 끝!